안녕하세요. 김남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일월 일요일 경마 진짜 너무너무 깔끔하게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배당도 진짜 잘 나오고 그리고 연달아서 계속 적중을 하면서 많은 분들께서 응원해 주셨던 만큼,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계속 실시간으로 문자를 주시면서 고맙다고 말씀해 주시니까 그 응원에 힘입어서 진짜 끝까지 최선을 다한 그런 일요일이었습니다. 제가 데뷔를 한 일월이기 때문에 사실은 좋은 성적 보여드려야지, 최선을 다해야지 하면서 어, 좀 긴장한 마음이 제일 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계속 괜찮다 괜찮다 격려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어서 진짜 감사한 한 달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긴장이 풀려서 그런지 월요일부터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조금 부은 얼굴로 예상방송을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컨디션이랑은 또 다르게 부산 경마 또 열심히 준비해 왔습니다. 이월 이일 금요일 부산 경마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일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삼 세 말들이 출전하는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어, 일 경주 보면 천사백 미터 거리 경험이 없는 말들이나 아니면은 데뷔전을 갓 치른 말들이 출전을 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에 폼페이 있습니다. 폼페이, 음, 직전에 주행심사 영상을 보면 출발할 때부터 이제 기수가 허리를 바짝 숙이고 이번 주행심사는 내가 무조건 들어간다, 이런 느낌으로 진짜 맘먹고 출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뒷심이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그렇지만 이 폼페이는 조금 눈여겨봐야 하는 이유가 이 주행심사가 작년 시월 달에 이루어진 말입니다. 보통 이런 신마들은 한 달 한 달에 이 훈련감이 진짜 어마어마한 차이를 내기 때문에 폼페이 같은 경우에는 훈련이 좀 잘 되어 있을 확률이 높은 말입니다. 그리고 이 번에 천하사랑 있습니다. 천하사랑 속도감이랑 뒷심이 데뷔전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눈에 띄게 좋았던 그런 말입니다. 삼 번에 레이드히트 있습니다. 레이드히트 직전에 데뷔전에서 계속 그 앞선을 잡고 선행으로 갔는데도 불구하고 마지막 뒷심이 진짜 조금 아쉬웠던 그런 데뷔전을 치렀던 말입니다.
사 번에 어메이징 컬린 있습니다. 어메이징 컬린은 음, 나쁜 습관이 지금 있는 말입니다. 왜 그러냐면 주행심사도 두 번이나 거쳤던 말이고, 그리고 데뷔전은 뭐 천육백 미터였지만 어, 이 무슨 나쁜 습관이냐면요. 매번 출발할 때마다 다리를 들면서 이제 마체가 진짜 붕 뜨면서 출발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어메이징 컬린입니다. 아마 그래서 이제 다시 주행심사를 거치고 십 주 만에 출전을 하는 거임에도 불구하고 이 늦은 출발하는 습관이 고쳐지지 않는다면 이번 경주에서도 사실 좋은 성적을 갖고 가기는 어렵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오 번에 플라잉 더 럭키 있습니다. 플라잉 더 럭키 모래 반응이 조금 있고 뒷심은 평범한 편입니다. 근데 플라잉 더 럭키가 사백 킬로그램가 채 안 나가는 그런 말입니다. 너무 마른 말이기 때문에 플라잉 더 럭키는 훈련을 하면서 좀 체중을 늘려갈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육 번에 하이퍼포스 있습니다. 하이퍼포스, 어, 시작은 굉장히 좋았지만 외곽으로 주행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살짝 늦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코너 진입 직전에 진짜 스퍼트, 마지막 스퍼트를 쫙 끌어올리면서 뒷심을 진짜 잘 보여주는 주행심사였습니다. 칠 번에 금화브리스크 있습니다. 금화브리스크, 음, 데뷔전 경주에서는 좀 늦은 출발을 하면서 아쉬운 성적, 좀 부진한 성적을 보여줬던 말입니다. 아마 그래서인지 바로 직전에 이 연습 주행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근데 이 연습 주행에서는 어, 데뷔전보다는 출발이나 주행 능력 이런 부분이 조금은 개선이 된 모습을 보여줬지만 그 직선주로에서의 시선 처리가 조금 어색한 느낌? 보통 이제, 어, 목을 잘 움직이면서 마체를 좀 낮추고 주행을 해야 되는데 앞을 보고 주행을 하는 게 아니라 양쪽에 그 다른 앞서 나가는 말들 또는 뒤로 따라오는 그 말들을 너무 신경 쓰고 있는, 그러면서 주행하는 모습이 좀 보여졌기 때문에 아직은 이 경주에 좀 집중을 잘 못하고 있는 것 같다. 아직은 좀 경험이 필요하다라고 느껴졌던 금화 브리스크입니다. 팔 번에 파인블루 있습니다. 파인블루 출발이 아주 빠르지는 않지만 앞선을 따라가는 그 주행 능력이 되게 안정적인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뒷심을 발휘하는 모습도 십이월 달에 주행심사 했을 때보다는 바로 직전에 주행심사에서 많이 개선된 모습을 보여줬던 파인블루입니다. 구 번에 스텔스 모드 있습니다. 스텔스 모드 데뷔전이 원체 빠른 말들이랑 주행을 했던 말인데요. 근데 거기에다가 게이트도 너무 외곽이어서 처음부터 힘을 너무 많이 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말입니다. 음, 속도감은 나쁘지 않은 말인데 근데 이번에도 또 구 번 게이트를 받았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기대하기가 아, 조금은 아쉬운 성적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 번에 바람의 초이스 있습니다. 바람의 초이스, 어, 모래 반응이 조금 있는 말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데뷔전 그리고 십이월에 주행심사 이때도 이 출발 직후에 바로 인게이트 쪽으로 들어가 버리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쭉쭉 밀리는 그 모습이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바람의 초이스는 차라리 외곽에서 주행을 하던 아니면은 조금 다른 전략을 짜야지, 인게이트로 너무 들어가게 되면, 어, 바람의 초이스가 출발 속도가 빠른 편이 아니기 때문에 앞서 나가는 선행마들한테 모래를 다 맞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다른 전략을 잘 짜서, 어, 주행을 해야지 성적도 잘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바람의 초이스입니다. 십일 번에 블리스마린 있습니다. 블리스마린 출발도 굉장히 좋고 힘도 좋은 말인데도 불구하고 아직 그 외곽 게이트의 이 불리함을, 어, 뛰어넘지는 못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 경주도 비슷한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십이 번에 황금반지 있습니다. 황금반지 아직은 좀 훈련이 필요한 말입니다. 다리에 힘도 좀 덜 찼고 그리고 주폭이 조금 좁은 느낌이 있기 때문에 경주의 경험이 아직은 조금 더 필요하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부산 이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연령 오픈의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 경주는 전반적으로 성적이 조금 부진한 말들이 출전을 합니다. 일 번 눈부신 길 먼저 보도록 할 건데요. 눈부신 길 힘이 엄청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직전에 두 경주 봤을 때 게이트가 좀 외곽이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 우선 어쨌든 주행 방향을 좀 조정을 하기 위해서 이 기수분이 줄을 정말 몸이 당겨질 정도로 몸이 뒤로 빠지는 게 보일 정도로 줄을 당기면서 제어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눈부신 길 입장에서는 이 일 번 게이트가 엄청 유리하게 적용을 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뒷심이 음, 엄청 좋은 말은 아니기 때문에 이 일 번 게이트에서 얼만큼 치고 나가냐, 얼만큼 앞선으로 이제, 어, 차이를 두고 나가냐가 되게 중요하게 적용할 것 같다. 그래서 이 유광희 기수님이랑 눈부신 길의 이 전개 자체가 너무 궁금한, 음, 그런 말입니다. 이 번에 국대위풍 있습니다. 국대위풍은 모래 반응이 좀 있고 직선 주로에서 힘을 아직 못 내고 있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에 앞 게이트에 좋은 게이트를 받기는 했지만 선행마가 또 아니고 그리고 모래 반응이 있기 때문에 앞서 나가는 말들한테 모래에 칠 확률이 좀 높고 그리고 뒷심 좋은 말들한테는 잡히기 십상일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말이고요.
삼 번에 아이엠 레전드 있습니다. 아이엠 레전드도 이 번의 국대위풍이랑 좀 비슷한 상황입니다. 출발이 빠르지는 않지만 모래 반응은 또 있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하위권에서 주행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마지막에 뒷심을 끌어올려도 원체 앞에 나가던 말들이랑 이제 마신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다 보니까 이제 앞선을 쉽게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아이엠 레전드입니다. 사 번에 마하맨 있습니다. 마하맨 출발이 굉장히 빠르고 뒷심도 좋은 말이기 때문에 앞선에 지금 일, 이, 삼 게이트에 선행마가 없어서 아마 일 선 안쪽에 자리를 잡고 나갈 첫 번째 선행말로 보여집니다. 음, 육 번에 바밴드조이 있습니다. 바밴드조이 제가 후착으로 조금 유심히 보고 있는 말인데요. 지금 이십오 주 만에 출전을 하는 말입니다. 오른쪽 앞다리의 컨디션이 좋지 않은 상태로 보여지고 지금 이 관-, 관절, 관절염 치료를 진행 중인 걸로 보여지는 말입니다. 뭐 출발은 양호한 편이고 주행심사에서는 추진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던 말이기 때문에 뒷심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칠 번에 윈윈 있습니다. 어, 윈윈이 사실 출발이 진짜 눈에 띄게 좋았던 말인데 직선주로 진입하고 나서 너무 심하게 힘이 떨어지는, 체력적으로 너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서 좀 의아했던 말입니다. 어, 근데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골막염 진료를 했던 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 골막염 진료라는 게 사실 주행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는 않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뒷심이 너무 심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쨌든 컨디션이 지금 좋지 않은 상태인 것 같다라고 좀 체크를 해놨던 말인데, 어, 지금 훈련 상태는 직전에 비해서 훨씬 좋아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컨디션이 좋아졌을지 컨디션이 좀 괜찮아졌을지에 대한 확인은 현장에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에 라온타이바 있습니다. 라온타이바 출발 양호하고 모래 반응 전혀 없는 말입니다. 항상 앞선 따라가다가 마지막에 뒷심 발휘하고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 번에 상인볼트 있습니다. 상인볼트 출발 굉장히 좋고 뒷심도 좋은 말입니다. 아마 일 선 외곽 자리 잡고 갈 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십 번에 전보로켓 있습니다. 전보로켓 뒷심이 굉장히 좋은 말인데 직전 경주에는 좀 늦은 출발을 하면서 이제 아쉬운 착순에 들었던 그런 말입니다. 지금 근데 어, 십 번 게이트를 받았기 때문에 조금 능력에 비해서 이 게이트의 불리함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 어, 의문인 그런 말입니다.
십일 번에 럭키로드 있습니다. 럭키로드 출발은 양호한 편인데 힘이 조금 없는 편입니다. 그리고 주행을 할 때 보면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려야지 앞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데 지금 럭키로드는 무게중심이 뒤에 있는 걸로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좀 훈련이 좀 필요해 보이는 그런 말입니다. 십이 번 모르페우스 있습니다. 모르페우스 출발 굉장히 좋고 외곽 게이트라서 지금 이전에도 혹시 외곽 게이트에서 주행을 했었던 전적이 있는지 확인을 하면서 시월 달에 경주 진행했던 것까지 같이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출발 속도는 이, 이 경주에 출전하는 말들 중에서는 진짜 월등하게 좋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선행으로 앞선 잘 잡고 갈 거라고 생각이 되는 말입니다. 어, 뒷심이 좋은 말들이 사실 많지는 않기 때문에, 어, 앞선 잘 잡고 간다면 좋은 성적 보여줄 수 있겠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우선 선행은, 어, 사 번의 마하맨, 그리고 구 번의 상인볼트, 십이 번의 모르페우스 이렇게 세 마리 잡고 갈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뒷심 좋은 말로는 팔 번의 라운타이바, 그리고 십 번의 전보로켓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부산 삼 경주입니다. 국산 육 등급 연령 오픈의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삼 경주 인기말들의 접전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우선 이 번의 그린치프 먼저 보도록 할게요. 그린치프 출발이랑 뒷심이 너무 좋고 최근 성적까지도 돋보이는 그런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유리한 이 번 게이트도 받았고 단연 인기말이지만 꼭 데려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린치프입니다. 어, 삼 번의 매직 어게인, 그리고 일 번의 오크리지, 사 번의 월드 엔젤캣, 칠 번의 쾌환 영웅 이렇게까지, 이렇게 네 마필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이 네 말 일월 오일자에 같이 출전을 했던 말입니다. 네 말 다 좀 추임말로 뒷선에서 이제 주행을 했었던 말인데요. 이 네 말 중에서는 음, 그나마 좀 뒷심이 좋았던 말은 삼 번의 매직 어게인, 그리고 칠 번의 쾌환 영웅이 좀 돋보였습니다. 오 번의 골드마스크 보도록 할게요. 골드마스크 출발도 좋고 힘도 좋은 편으로, 어, 예상이 됩니다. 근데 이 주행심사 안에서 굉장히 뭐 세게 추진을 하거나 이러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 착순에 들지는 않았지만 뒷심은 굉장히 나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골드마스크입니다. 육 번의 컨트롤 타워 있습니다. 컨트롤 타워 팔 번의 운주천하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이 두 말도 직전 경주 때 같이 출전을 했던 말입니다. 직전 경주에서는 이 번 게이트, 삼 번 게이트 이렇게 나란히 출전을 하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두 말 다 이 선 안쪽에서 주행을 했었는데요. 운주천하는 사실 뒷심이 조금 부족했고 이 육 번의 컨트롤 타워는 아쉬운 사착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사실 이번 경주에서는 컨트롤 타워가 조금 더 좋은 결과가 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구 번에 어메이징 보스 있습니다. 어메이징 보스 바로 직전 데뷔전에서 직선주로에서 발이 많이 느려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직은 훈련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다라고 예상이 되고요. 십 번에 라온 스트로크 있습니다. 라온 스트로크는 출발도 양호하고 그리고 뒷심이 정말 괜찮은 말로 굉장히 돋보였던 그런 직전 경주였습니다. 십일 번에 여수 가디언 있습니다. 여수 가디언 주행심사 확인을 했을 때는 출발도 안정적이고 주행도 어, 양호한 편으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힘도 나쁘지는 않은 말인데 작년 십이월 달에 주행심사에서는 모래 반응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바로 직전에 이제 일월 달에 진행한 주행심사에서는 앞선을 치고 나갔기 때문에 이 모래 반응이 좀 가려질 수 있었는데요. 이번 경주는 십일 번 게이트를 받았기 때문에 모래 반응이 다시 또 보여지거나 아니면은 출발이 좀 늦어지면서 외곽의 자리를 잡지 못한다면, 음, 이번에도 쭉쭉 밀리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여수 가디언입니다. 십이 번에 발할라 있습니다. 발할라 출발이 아주 좋고 끝걸음까지도 굉장히 좋은 말인데 직전 경주에서 출발할 때 양옆에 샌드대면서 출발을 하면서 좀 불리한 전개가 이루어졌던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에서는 좀 좋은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부산 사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연령 오픈에 암말들이 출전하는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사경주는 추임마들의 접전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제 사경주에 앞선에서 선행으로 나갈 말이 이 번의 매직 스위티 그리고 사 번의 펜스타 이렇게 두 마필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 두 마필 다 직선주로 진입을 하고 나면 다리의 힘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그런 선행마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경주에서는 어떤 추임마가 뒷심을 더 많이 끌어올려서 스피드 있게 치고 나가냐, 이게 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선 일 번에 핌이 있습니다. 핌이 이전보다 뒷심이 좋아진 직전 경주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삼 번의 투투라임 같은 경우에는 뒷심이 좋은 편이기는 하지만 모래 반응이 있어서, 어, 이 성적의 기복을 보이는 그런 마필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오 번의 우승강자, 우승강자도 항상 하위권에서 주행을 하다가 마지막에 뒷심을 끌어올리는 그런 마필입니다. 음, 지난 경주에서도 우승강자 같은 경우에는 추임마들의 접전이었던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이번 경주에서도 마지막 뒷심 잘 끌어올리면 좋은 성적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조금 생각을 하고 있는 말이고요.
육 번에 베스트 윈드 있습니다. 베스트 윈드는 뒷심이 너무 약합니다. 그래서 게이트를 어디를 받든 이 말은 지금 훈련이 조금 더 필요한 그런 마필로 보여집니다. 칠 번에 비케이제나 있습니다. 비케이제나 출발도 좋고 뒷심도 나쁘지 않은 마필입니다. 어, 직전 경주 조금 불리한 전개가 진행이 되면서 좀 성적이 잘 나오지 못했는데요. 어, 이번 경주에서는, 어, 나쁘지 않은 그런 결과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말입니다. 팔 번에 로드스타 있습니다. 로드스타 출발도 좋고 뒷심도 좋은 편인데 직전 경주에서는 출발할 때 좀 중심이 흐트러지면서 좀 좋지 않은, 고르지 않은 출발을 보여줬습니다. 아마 컨디션이 좀 좋지 않았던 걸로 확인이 되고요. 이번 경주는 좋은 성적 노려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로드스타입니다. 구 번에 동남위너, 십 번에 마이멘트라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동남위너 같은 경우에는 출발하고 나서 외곽으로 좀 튀어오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좋지 않은 출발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나쁘지 않게 주행을 하고 있었는데 직선주로 진입하고 외곽 주로로 이제 주행을 하면서 외곽이 너무 무거워서 들어오지 못했던 좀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던 그런 마필이고요. 십 번 마이멘트라도 비슷했습니다. 출발할 때 양쪽 말들한테 샌드되면서 부딪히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근데 또 잘 주행을 하다가 어, 직선주로 진입하고 나서 외곽으로 주행을 하면서 외곽이 너무 무거우니까 이제 앞으로 치고 나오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이 두 말입니다. 십일 번에 팀 퍼펙트 있습니다. 팀 퍼펙트, 어, 워낙에 스피드가 좋은 말들이랑 출전했던 바로 직전 경주였습니다. 그래서 아쉬운 성적을 보여줄 수밖에 없었지만, 어, 워낙에 스피드가 좋고 그리고 능력적으로도 좋은 뒷심, 좋은 뒷심 갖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다시 좋은 성적 찾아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십이 번에 운주질주 있습니다. 운주질주, 어, 출발이 뛰어나게 빠른 편은 아닌데 직전 경주 같은 경우에는 사실 흐름을 정말 잘 탔다라고 생각을 하는 말이고요. 이번 경주는, 어, 앞선에서도 이제 뒷심 좋게 치고 나갈 말이 많기 때문에 연승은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말입니다. 부산 오경주입니다. 국산 오 등급 연령 오픈의 천육백 미터 경주입니다. 오경주가, 어, 지금 금요일 부산 경주를 준비하면서 아, 많이 어렵다, 어, 좀 고민이 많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경주입니다. 우선 이번에 레인보우 로드를 보면 레인보우 로드는 승군전을 펼치기는 하지만 우선 선행 잡고 갈 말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천육백 미터 거리 경험이 없는 상황이라, 음, 조금 고민이 되는, 그렇지만 이 말의 능력만 본다면 후착으로는 고려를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삼 번의 코너원, 코너원은 오 등급 승급하고 나서 계속 외곽 게이트를 받으면서 기존 오 등급 말들의 이 뒷심에 밀려서 좋지 않은 부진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말입니다. 근데 지금 삼 번 게이트 잘 받았고 이번 경주 좋은 성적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를 하는 말이고요. 사 번에 해랑이슬 있습니다. 해랑이슬 중위권에서 항상 주행을 하다가 직선 주로 마지막에 힘을 진짜 붙이는, 힘 붙여서 끌어올리는 그런 뒷심 좋은 말인데요. 지금 오 경주에 사실 뒷심 좋은 말이 꽤나 많은 편입니다. 거기에다가 출발도 좋은 말들이 많기 때문에 뒷심만 좋아서는 이 오 경주에서는 어, 좋은 전개를 펼치기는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 번의 금화 휴즈 히트, 그리고 육 번의 대호마, 십 번의 용건, 이렇게 세 마필 직전 경주 같이 출전했던 마필들입니다. 어, 전반적으로 출발도 고른 편이고요. 그리고 스피드를 유지하는 끝걸음까지 좋은 세 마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에서도 굉장히 쟁쟁하게 주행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팔 번의 커널 플라잉 있습니다. 커널 플라잉 직전 경주에서 출발 직후에 이제 옆 외곽 게이트에 있었던 말들이 쭉 밀리면서 옆으로 이제 같이 밀려서 좋지 않은 출발을 보여줬던 커널 플라잉입니다. 아마 이 지금 직전 경주에 대한, 어, 표를 봤을 때 맑은 날씨였지만 그 전날이 흐렸던 날이기 때문에 주로가 굉장히 질뻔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바닥이 너무너무 축축했고 아마 옆에 있었던 말들이 다 미끄러지면서 커널 플라잉도 좀 영향을 받았던 걸로 확인이 됩니다. 하지만 다리 힘이 굉장히 좋은 말이어서 이번 경주에서는 안정적으로 출발을 한다면 삼 착 안에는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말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십일 번에 토프랜드 있습니다. 이 토프랜드 중장거리 이상의 경주 경험을 좀 탄탄하게 쌓아가고 있는 그런 말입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좀 작은 체구기 때문에 뒷심이 좀 부족한 그런 마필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대부분 사 착, 오 착 이렇게 좀 아쉬운 착순에만 들어가고 있는 말인데요. 이번 경주에서는 마지막 힘, 뒷심 진짜 잘 끌어올려서 끝까지 끝걸음, 좋은 끝걸음 보여주기를 기대하는 말입니다. 부산 육 경주입니다. 국산 사 등급 연령 오픈의 천팔백 미터 경주입니다. 육 경주 금요일에 첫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어, 내측 주로를 처음 주행을 하기 때문에 육 경주는 조금 가볍게 진행하는 걸로 할 건데요. 어, 배당을 좀 노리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안정적으로 육 경주에서는 복승식을 좀 노려보기를 추천을 합니다.
이 육 경주에 천팔백 미터 전적이 없는 말들도 너무 많고, 그리고 천팔백 미터의 전적이 있으면 거의 비슷한 스피드를 갖고 있는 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신중하게 좀 선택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 말은 삼 번의 마사랑길, 그리고 팔 번의 골든스텔라, 십 번의 천년의 구름, 이렇게 세 마필 좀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현장 상황 정확히 파악해서 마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칠 경주입니다. 국산 삼 등급 연령 오픈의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칠 경주에서는 이 번 황후대장군 먼저 보도록 할 건데요. 황후대장군 마체가 엄청 큰 편인데도 불구하고 시작 속도가 떨어지지 않고 마지막 끝걸음까지 진짜 눈에 띄는 말입니다. 바로 직전 경주 입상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이 좋은 상승세에 같이 쭉 이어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삼 번에 금화 구 포인트 있습니다. 금화 구 포인트 폐출혈로 인해서, 어, 휴식을 하고 돌아온 말입니다. 저는 지금 앞선에 있으면서 이전의 전적을 봤을 때, 어, 스피드적으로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성적을 갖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후착으로는 조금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사 번에 아틀라스 있습니다. 아틀라스 이십사 주 만에 출전하는 말인데요. 아마 이 관절염이 조금 심했었는지, 어, 잠깐 휴식을 취했던 말로 보여집니다. 직전에 주행심사했었던 영상 봤을 때는 출발, 주행 다 양호한 편으로 보여지는 말입니다. 칠 번에 은성영웅 있습니다. 은성영웅 속도감이 너무 좋은 말인데 직전 경주가 너무 빠른 흐름의 경주로 진행이 되면서 좀 아쉬운 성적 보여준 말입니다. 이번 경주는 좋은 흐름 갖고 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팔 번에 챔프고 있습니다. 챔프고 제가 코리아 레이스에 관심 마필로, 어, 등록을 해놓은 그런 말인데요. 챔프고 지금 훈련이 너무너무 잘 되어 있는 말입니다. 이전에 그 장거리 경주를 계속 진행을 하면서 계속 아쉬운 뒷심을 보여줬던 챔프고입니다. 근데 바로 직전 경주 때 천이백 미터 경주 진행을 했을 때 되게 좋은 뒷심이 돋보였던 말이고요. 그리고 지금 천사백 미터 경주로 이전에 진행하던 그 장거리 경주보다 조금, 어, 부담을 좀 덜고, 그리고 체력적으로도 어, 이전보다는 조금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항상 중하위권에서 주행을 하고 있었지만 이번에는 직선주로 진입하고 나서도 뒷심 잘 끌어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는 좋은 결과 기대해 볼 만한 마필입니다. 십 번에 커먼퍼스트 있습니다. 커먼퍼스트 십칠 주 만에 출전하는 말인데요. 바로 직전에 이제 연습 주행하는 모습 봤을 때 안정적인 주행 능력 확인할 수 있었고요. 걸음도 굉장히 시원하고 좋은 편입니다. 뒷심도 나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커먼퍼스트도 후착말로 좀 눈여겨보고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부산 팔 경주입니다. 이 등급 연령 오픈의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 등급 말들이 단거리 경주인 천이백 미터 경주를 출전을 하기 때문에 아주 아주 빠른 전개로 흘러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정말 쟁쟁한 능력마들이 출전을 하기 때문에 앞선 잡고 갈 말과 그리고 뒷심 좋게 후착으로 놓고 갈 말 정확하게 잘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번의 골든플러스, 저는 이 골든플러스를 우승 후보로 보고 있습니다. 게이트 너무너무 잘 받았고, 그리고 팔 경주에 출전하는 말들 중에서는 정말 앞선 치고 나가는 이 스피드가 단연 일 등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우승 후보로 두고 있고요. 팔 번의 초이스런 있습니다. 초이스런은 연승에 도전할 말로 보여지지만 이 게이트의 불리함 때문에 연승보다는 뭐 입상 정도를 노려보게 되지 않을까. 최선을 다하겠지만 아무래도 앞선 치고 나갈 골든플러스보다는 조금은, 음, 뒷선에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구 번에 로드 투 브이, 로드 투 브이까지 후착으로 보고 있습니다. 새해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았는데 벌써 이월 첫째 주, 어, 경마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초심이랑 같은 마음으로 똑같이, 어, 출마표가 나오고 나서 정말 쉴 새 없이 공부하고 준비를 하고 있는 시간입니다. 어, 이번 주 금요일 경마, 에, 설 연휴로 앞두고 있다 보니 음, 가벼워진 그 주머니를 제가 두둑하게 잘 채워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잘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저와 함께 해주시고 계신 저의 김남주 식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내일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